김태양, 뭐해? 응? 뭐해? 모래놀이, 모래놀이. 김태양, 김태양 뭐해? 응? 태양, 뭐해? 재밌어? 옳지. 우와, 멍멍이다. 멍멍. 아이고, 멍멍이한테 안 돼. 아유, 그거 뭐라고? 뭐라고? 아구 따따따따?
아가 아가.
아가?
응.
나. 뭐해? 어? 집에 안 가? 집에 가자.
마마 아빠.
응? 집에 가자.
자. 자.
집에 가자.
빠빠 자.
집에 가자.
바 바. 요. 바.
모래 쌓기야? 모래 쌓기. 뭐해?
빠빠빠.
빠빠빠.
빠빠.
빠빠.
빠.
아빠. 모래. 모래놀이. 빠빠빠. 발가락? 아예. 태양이 발가락, 태양이 발가락 어디 있나?
따디디.
여기 있지. 안녕하세요. 태양이 손가락, 태양이 손가락 어디 있나?
따디디 따디디.
여기 있네?
빠빠.
에이. 가자. 에이, 에이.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왜? 가자.
해봐줘.
응? 모래놀이터에? 가자. 응? 이제 씻고 자야 돼. 가자. 가자.
아니, 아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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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간다. 응, 안녕. 잘 있어. 김태양. 가자. 나와. 나와. 아빠 간다. 안녕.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이제. 다음에 또 놀자. 안녕. 빨리 와. 나와. 너 신발 가져와. 신발. 신발. 태양이 신발. 태양이 신발 가져와.
할머니 따라가자. 아가.
일로 와.
신발 신어, 신발.
태양이 신발.
신발.